제가 저번 시간에 과거의 표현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생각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빨리어는 주로 그 빨리어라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reason to be <laughs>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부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그지? 이 빨리어란 뭐냐? 기본적으로 reason to be, 왜 빨리어가 있느냐? 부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유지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있는 게 빨리어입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 빨리어의 목적은 뭡니까? 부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는 거지. 그럼 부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거 누가 이제 제일 먼저 했습니까? 우리 보통 이야기할 때 아난다가 제일 먼저 우리 보통 뭐 이제 조금은 이제 전설적이다라고 이야기하긴 하지만 제1결집 때, 그지? 우리 제1결집 때 아난다가 부처님의 말씀을 전부 다 듣고 기록했다. 우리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지? 그래서 우리 보시면 이거 너무 얇다. 우리 제1결집 하면 왕사성결집 또는 라자그리, 예. 아이고, 그리 결집 <laughs> 뭐 이런데 라자그리 결집. 부처님 돌아가신 다음에 거기서 이제 부처님의 말씀을 가장 많이 기억한 사람은 우리 아난다였고, 아난다가 이제 가장 부처님의 말씀을 많이 기억하니까 그 제1결집 때 이제 뭐 이제 테라들이 이제 elderly person, 뭐 elderly saint, 뭐 <laughs> 그제 우리 아라한들, 나이 많은 아라한들이 네가 그러면 부처님의 말씀을 선창하면 우리가 같이 따라 외울게, 이래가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아난다가 항상 시작할 때마다 에방 메 숫땅 이래 <laughs> 에방메 숫땅 이래 시작합니다. 그죠? 이게 우리 한자로 어찌 됩니까? 여시아문 이래 되지. 예, 그지? 에방은 우리 했지? So, 그지? 그렇게.
Me는 여러분 우리 아직 안 했지만 first person singular instrumental 도구격입니다. 그제? By me. 제가 instrumental은 여러분들 딴 거 생각하지 말고 영어 전치사 by 정도로 제가 생각을 했으니까 by me. Sutaṃ 하면 이게 듣다, hear, heard, 들려졌다. PP입니다. 우리 보통 PP라 그러는데 과거 분사. 그래서 being heard. 그러면 우리 영어로 하면 so being heard by me. <laughs> 이와 같이 나에 의해서 들려졌다. 이래 되죠. 그래서 우리 모든 그 빨리어 문장은 다 아난다가 들어갑니다. 물론 우리 요 문장 evaṃ me sutaṃ 이거는 우리 보통 passive sentence라 그러고 번역하는 방법은 instrumental을 주어로 PP는 과거로 부사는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럼 어쩌면 되는가 하면 I heard thus, 나는 이렇게 들었다. 그치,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이거 제가 우리 한 7과 정도 되면 나옵니다. Passive sentence는 그때 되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는데, 요게 이제 우리 빨리 경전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거니까 바로 이렇게 아난다가 지금 현재 자기가 있는 지점에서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아, 그때 부처님께서는 요렇게 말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요래 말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요렇게 말했다. 요렇게 과거를 회상하잖아요. 요렇게 현 시점에서 과거를 되돌아보고 하는 이야기, 요 시제, 이 시제를 우리가 반과거, 반과거라고 이걸 aorist 라고 한다. <laughs> 제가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여러분 이 다른 과거는 없습니다. 뭐 과거 완료, 뭐 perfect니 뭐 이 별의별 거 다 했습니다. 우리 산스크리트 직설법 과거 있잖아요. 제가 옛날에 산스크리트 할 때 이 그 과거 하다가 그냥 얼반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죠? 야, 무슨 과거의 표현이 이래 많나 했더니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동작, 과거에 빈번하게 일어났던 동작, 현재 시점에서 과거를 되돌아보는 동작. 우리 한국말도 가만히 보면 그런 과거 표현하는 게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Aorist, 지금 이제 사과 복삼을 한번 보십시오. 사과 복삼을 보시면 aorist인데, 그죠?
라틴어의 뭐 부정과거다 그런데 우리 요거 그냥 반과거 이랍시다. 반과거. 반과거라 그러고요. 만드는 방식은 root aorist가 있고 S aorist가 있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Root aorist는 우리 이때까지 한 거 중에서 일류동사. 우리 한 거 중에 S aorist는 주로 칠류동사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변화형이 있는데 한번 보시죠. 변화형. 우빠 삼 까 마 띠 하면 3인칭 단수 PRES는 present 현재형입니다. 그죠? 우빠삼 까마띠 하면 3인칭 단수 현재형인데 요거를 뭐지? Aorist로 만들어준다. 아, 보통 root aorist인데 보통 root 하면 어근이잖아. 어근에서 직접 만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root aorist를 만들어줄 때는 이 augment A가 붙기도 하고 안 붙기도 하고 어근에다가 바로 붙이면 됩니다. 임, 이, 이 이래 되는데 <laughs> 보통 이 임, 이, 이 된다 요 정도 생각하시고요. 예, 그죠? 그럼 여기 어째 되는가 하면 어근에다 바로 붙으면 되니까 우리 요거 어째 됩니까? 우빠 삼 깜이었지? 깜. 그죠? 깜이 우리 어근이잖아요. 여기 바로 붙으면 됩니다. 임, 이, 이, 그지? 여기 보시면 임, 이, 이, 임하. 제가 요래 표시한 거는 장음, 단음 다 된다는 뜻이고요. 이, 타, 임수, 그지? 임, 이, 이, 임하, 이타, 이수, 임수. 이렇게 좀, 이러면 이제 과거가 되는 거다. 그러면 이제 우빠삼 까마띠 하면 다가가다니까 이게 뭐가 됩니까? 다가갔다. 나는 다가갔다. 너는 다가갔다. 그 또는 그녀는 다가갔다. 우리는 다가갔다. 그들은, 너희들은 다가갔다. 그들 또는 그녀들은 다가갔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과거의 표현이 됩니다. 이게 그지? 한번 적어볼까요? <laughs> 한번 적어봅시다. 그러면. 1인칭 단수가 되면 우빠삼 깜에다가 바로 본데 임이이 이렇게 배우면 돼. 임이이. 우빠삼 깜임 우빠삼 까미 우빠삼 까미, 그지? 복수는 우빠삼 민하 장음단음 우빠삼 까미타 우빠삼 <laughs> 까밈 수 이래 되지, 그죠? 이래 되는데 그 제가 여기 이제 어근의 augment a가 앞에 붙기도 하고 안 붙기도 한다 했는데 지금 요건 안 붙었습니다, 그죠? 보통은 붙으면 우빠삼은 접두어니까 보통 요게 이제 아가 붙는데 붙기도 하고 안 붙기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붙는 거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복사물에도 있는데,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임, 이, 이, 임하, 이타, 임수 이래 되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외우실 때는 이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죠? 게다가 여기 2인칭하고 3인칭은 똑같지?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 <laughs> 이거 뭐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전체 문장을 보고 아니면 주어가 있으면 주어가 2인칭인지 3인칭을 보고 구분하는 수밖에 없고요. <laughs> 그지? 그 다음에 이 뭐냐 외우실 이 제가 이제 빈도를 보면 임 1인칭 단수, 3인칭 단수, 3인칭 복수 주로 요거밖에 안 나옵니다. 우빠상까 밈, 임, 이, 이, 임수 요거면 임하, 이타는 거의 안 나옵니다. 1인칭 복수, 2인칭 복수는 그지. 그래서 요 3인칭 단수 복수하고 1인칭 정도만 알아주면 여러분들 충분히 aorist는 할 수 있다. 아, 그지? 제가 그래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 우리 복사물 보시면 빠까미 이래 되는데 빠, 까, 마, 띠 한번 떠나다 이래 되죠. 떠나다. 근데 aorist가 될 때는 요 KK가 됐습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아, 빠 할 때 요 빠가 원래 뿌라거든요. 그래서 aorist가 될 때는 요 R이 살아나가지고 작용을 하니까 <laughs> K하고 붙어가지고 이 강세가 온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빠, 까, 빠깜 되다가 빠까밈, 빠까미, 빠까미 이래 되겠지. 그지? 빠까미 돼가지고 3인칭 단수인데. <laughs> 그지? 요 A에 또 강세가 왔습니다. 요 A에 강세, 그지? 그래서 우리 뭐 이 조금 복잡합니다. 물론 이제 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요 A에 강세가 온 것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푸츠는 그냥 그대로입니다. 푸츠. 질문하다. 그지? 푸치 됐지? root에다가 푸침, 푸치, 푸치 이래 되겠지. 푸침수.
우리는 질문했다. 푸침, 나는 질문했다. 푸치, 푸치. 너는 질문했다. 그녀는 질문했다. 이래 되지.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접두 모음 augment가 붙기도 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부하스부터 먼저 봅시다. 부하스. 부하사띠 하면 to say. 그 또는 그녀는 말하다인데 aorist가 될 때는 augment A가 붙습니다. 그래서 아, 부, 하, 스 이래 되지. Augment A가 붙고 부하스 그대로 왔잖아. 그대로 붙으면 부아, 부하, 심, 부하시, 부하시, 부하, 아, 심, 수 이렇게. 아, 부하, 심, 아, 부하, 시, 아, 부하, 시, 아, 부하, 심, 수. 그지. 그럼 요 밑에 보면 우리 요거 어디인가? 빠비사띠. 아이고, 제가 동그라미 해서 빠비사띠. To enter 들어가다 이래야 되는데 요거는 aorist가 될 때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게 빠는 뿌라 해가지고 우리 접두어잖아요. 요 사이에 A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빠, 비, 시 이래 되는데 접두 모음 A가 여기 들어가가지고 장음이 된 겁니다. <laughs> 헷갈리지? <laughs> 이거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왜 걱정 안 해도 됩니까? 요 엔간한 aorist는 우리 영어 사전에 다 나옵니다. 그죠? 영어 사전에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끝이 im이나 i로 끝나면 임수되면 뭐 무조건 aorist고요. 끝이 i로 끝났는데 뭐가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찾아보면 사전에 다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사전에 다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요런 형태가 있다. 일단 요 정도만 여러분 외워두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 형태의 aorist는 S aorist인데 요거는 주로 칠류동사. 칠류동사는 우리 뭐였습니까? root에 강세가 오고 에 다음에 띠가 왔지. 그지? 그래서 augment 에가 들어가는 동사 변화형의 aorist는 좀 다르게 변화한다 이래 되는데, 우리 요 예를 한번 봅시다. 데세띠. 원형은 this to teach, 가르치다 이래 되지. 이 빨간색은 좀 그렇다. 변화하면 어찌 됩니까? 원형에 강세가 오고 에가 붙고 띠가 되니까 this가 des가 되고 에가 붙고 띠가 붙어서 데세띠 3인칭 단수가 돼가지고 그 또는 그녀는 가르친다 이래 되지. 근데 칠류동사의 aorist를 우리가 보통 S aorist란데 왜냐하면 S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이이가 아니고 심CC. 우리 아까 root aorist는 임이이였는데 요거는 거기 S가 붙어가지고 심 C C. <laughs> 그 다음에 복수는 에숨.
에숨, 그지? 심시시 에숨, <laughs> 에숨, 숨하자. 아이고 씨, <laughs> 죄송합니다. 숨, 에숨 되니까 숨, 그지? 요게 이제 S aorist입니다. 그럼 어찌 하면 되느냐? 변화, 그러니까 원형이 아니라 강세가 온 다음에, 그래서 S aorist는 공식이 강세가 온 다음에 심시시가 문다. 대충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지? 그래서 <coughs> this가 데스가 된 다음에 세, 심, 데, 세, 시, 데, 세, 시, 그지? 그 다음에 복수는 데셈하. 요거 이게 헷갈립니다. 여러분 직접 보시면 데, 시, 타, <laughs> 데, 세, 숨 이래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그지? 근데 다만 여러분 너무 이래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만 기억하십시오. 요 심시시 에숨. <laughs> 이제 항상 에숨 에숨 이래 외우는데 <laughs> 그지? 주로 요것만 많이 나옵니다. 그지? 요게 이제 칠류 동사가 aorist가 되면 주로 나타나는 형태들인데 이게 뭐 우리 이게 언어다 보니 <laughs> 여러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대표적인 게 카테띠, 요것도 말하다지. 카테띠. 우리 복사물 보시면 카테띠 되면 3인칭 단수 말하다인데 aorist가 되면 카테 다음에 심시시가 붙으면 되니까 카테 심시시 이래 되겠지. 시, 아이고, 시 이렇게, 예, 그지? 아만테 띠도 되니까 아만테 띠가 되니까 아만테 심, 아만테 시, 아만테 시, 지시하다, 연설하다, 제가 뭐 회의하다, 뭐 오만 것 때만 다 된다 했습니다. 그지? 요게 이제 S aorist고. 그래서 나름 요 두 가지는 규칙적입니다. 우리 S aorist, A aorist는 규칙적인데 불규칙이. <laughs> 왜 제가 빨리 왜 이래 불규칙이 많다 했습니까? 여러 지역에서 전해지는 부처님의 말씀들이 하나로 묶여지다 보니 오리지널한 거를 조금 더 이렇게 킵하려는 뭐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좀 그렇다 했는데 불규칙 제일 많이 나오는 거에 제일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보면 까르 하면 우리 까르마 행위하다.
To do 이래 되지? To do. 요거 완전 불규칙입니다. 아까심, 아까시, 아까시, 아까마, 아까따, 아깜수 이래 되는데 요거는 <laughs> 여러분 그냥 외워버리십시오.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항상 요 아까시, 아까시 외워버리는데 여러분 너무 걱정 안 해도 다 외워지는 게 아까심, 아까시, 아까시 이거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데 형태가 워낙 특이해가지고 무조건 외워집니다. 그지? 이거는 뭐 어째가 저래 변했느냐 제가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냥 외워. 아까심, 아까시, 아까시, 아깜수 요딱 외워버리고. 비슷하게 또 자주 나오는 게 후, 이게 to be지? To be. 이것도 자주 나옵니다. 우리 빨리어 문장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아호시. 3인칭 단수 aorist. 영어로 was 이래 되겠지. <laughs> 그지? 아호심, 아호시, 아호시, 아헤숨. 그지? 이거 보면 에숨 됐으니까 요거는 뭐하고 비슷합니까? S aorist. 그지? 요거는 임수 비슷하니까 이건 뭐하고 비슷해? A aorist. 아, 이거 보통 root aorist. Root aorist. 요거 비슷하지, 그지? 요거 뭐 방법이 없습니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아, 지금 여기 똑같은 불규칙으로 뭐 보시하다 할 때 우리 자주 나옵니다. 어근이 다인데 aorist가 될 때는 augment 아가 붙고 다 다음에 심, 시, 시 요래 되겠네, 그지? 예. 아니면 타. 요거 엄청 불규칙입니다. 타. 저번 시간에 우리 했죠. 타. To stand, to remain인데 3인칭 다수가 T, 타, 띠잖아요. T, 따, 띠. Aorist는 augment 아가 붙고 T가 하나씩 duplicate 되고 <laughs> 타심 시시 이래 됩니다. 그죠? 아, <laughs> 여러분 뭐 제가 이 그 aorist 이야기하니까 제가 요 단계에서 포기하는 사람들 되게 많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포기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게 어디다 나온다? 사전에 다 나옵니다. 사전에 다 나오니까 절대 포기할 이유는 없다. 그죠? 절대 포기할 이유는 없고. 그럼 차라리 우리 현재형 했잖아요. 현재형은 잘 안 나옵니다. 왜 잘 안 나오겠습니까? 왜냐면 빨리 경전 자체가 아난다가 옛날을 기억한 거니까, 그죠? 그 아난다가 옛날을 기억해가 이야기하니까 아난다가 이야기할 때 위는 나오겠어. 우리는 잘 안 나와. 내가 하니까. 그래서 1인칭 단수. 그 다음에 주로 이야기하는 건 누구예요? 부처님 이야기니까 3인칭 단수. 그지? 그 다음에 부처님 이야기 듣는 사람들은 비구들이니까 3인칭 복수지. 그래서 1인칭 단수, 3인칭 단수, 3인칭 복수 거의 다 이거밖에 안 나옵니다. 물론 이제 2인칭도 나오고 간혹 나오지만. <laughs> 그래서 뭐 여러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요 고비를 넘기셔야 되니까 이 aorist라는 것이 과거를 표현하는 건데 주로 아난다가 과거를 표현하기 때문에 1인칭, 3인칭, 3인칭 단수 복수가 이제 주로 많이 나오고 변화형은 조금 복잡한데 사전에 보면 다 있다. <laughs> 뭐 요래 생각하시고요. 저도 옛날에 항상 그 aorist 나오면 사전 체크해 봤습니다. 그죠? 우리 사가 저기 단어 한번 보시죠. 단어. 우리 뭐 문제 풀어 보시면 여러분들 금방 될 겁니다. 꾸마라 하면 꾸마라, 우리 마 강음은 꾸마라 되면 소년, 어린이 이래도 꾸마라, 꾸마라, 꾸마르, 꾸마르. <laughs> 예, 그죠? 예. 뿌로히타 하면 왕의 참모. 그러니까 이 브라만 사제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사람, 그지? 이 사람을 우리가 뿌로히타 이러고요. 그 다음에 마나와 하면 어린 사제. 그러니까 이제 뿌로히타면 왕의 사제고 어린 사제는 그 뭡니까? 이 막 이 브라만 사제가 되기 위해서 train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을 우리가 마나와 어린 사제라 그러고요. 라자뿌따, 라자뿌따. 이거 어째 됩니까? 라자는 왕이고 뿌따는 아들이니까 요 두 개 사이 관계 왕의 아들 되지. 그래서 보통 이거 우리가 compound 중에서도 genitive 따뿌르샤, 소유격 한정 복합어 이랍니다. 왕의 아들이니까 어째 됩니까? 아, 왕자. <laughs> 그죠? 예. 우리 복합할 때 이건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하야 이래 되는데, 사하야 이건 제가 이 산스크리트나 우리 빨리에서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하가 흐리에서 나왔는데, 흐리. 흐리 하면 가슴이란데. 아, 가슴. 심장. 그죠? 그리고 싸는 with란 뜻입니다. 함께. 그건 뭡니까? 심장을 또는 가슴을 함께 나누는 사람. 이게 뭡니까? 친구. 그죠? 제가 이 인도 말 중에 제일 좋아하는 말이 이겁니다. 가슴을 함께 나누는 사람, 심장을 함께 나누는. <laughs> 그죠? 이게 친구다. 사하야. 여러분 꼭 외우십시오. 예. 그리고 한 번 친구가 되면 배신을 하면 안 됩니다. 이미 가슴을, <laughs> 심장을 함께 나눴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우리 indeclinable인데, 우리 보통 명사 형용사는 격변화를 하는데 indeclinable은 뭡니까? 격변화를 하지 않는다. 주로 이제 뭐 부사들입니다. 아타 하면 그때, 에따 하면 여기에, 코 하면 실로. 영어로 우리 Indeed 이래 됩니다. Indeed. 우리 그 왜 그 고등학교 때 뭐 이런 이 우리 뭐 한시 이런 거 하면 어저버 태평연월이 뭐 뭔가 하누랄 때 어저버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그런 겁니다. 그제? 코 이런 거. 짜는 그리고 영어로 and, 그죠? And. 따다는 그로부터 from then. 저게 한글로 번역해 놓으면 이게 뭔 말인가 잘 몰라. 영어로 생각하면 되게 쉬운데 from then 이래 되고, 나마 하면 by name, 이름은 뭐 이래 되고, 부따 뿌방 하면 이거 말 그대로 부따는 우리 PP로 being, 뿌바는 이전, being previous 이래 되는데 이게 부사가 되면 이거 우리 영어로 뭐라 하지? Once upon a time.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laughs> 그지? 싸째 하면 우리 영어의 if, 그제 가정형을 이끄는 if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 요런 indeclinable이 있다. 요것들은 그냥 우리 외워줄 필요도 없죠. 그냥 뭐 우리 사전 보면 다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aorist들 대충 요런 형태가 있다. To be, 요건 지금 어째 됐습니까? 앞에 아에 뭐가 왔습니까? 강세가 왔습니다. 아, 강세가 와서 augment 아가 있어요. 심 아시 된 거지. 아, 앞에 강세가 와서 빠까마띠가 빠까미 됐는데 여기도 A가 강세가 왔습니다. 그지? <laughs> 그 다음에 명상하다 자하야띠가 자하 자이 됐지. 자이. 푸짜띠가 푸찌. 반드하띠가 반드히. 부하스는 augment 아가 붙는다 했죠. 그래서 아바시. 요거 많이 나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셨다, 뭐 말씀하셨다 이런. 빠빠자띠 출가하다가 빠빠지. 그 다음에 빠비사띠 된데 요거 장음 애가 돼서 뭐였습니까? Augment 아가 붙어가지고. 아, 그지? 그 다음에 니시디, 니시다띠가 니시디 돼. 요 그대로죠. 요거는 전부 다 뭐하고 뭐라 생각하면 됩니까? Root aorist 하고 비슷하게 변화한다. 그 다음 요거는 칠류 동사하고 비슷하게. 제일 밑에는 거의 완전 불규칙이네. <laughs> 불규칙. 예. 그지? 카테띠 말하다가 카테시. 그지? 파리대외 띠가 파리대외 시 돼서 aorist 됐고요. 아만테 띠가 아만테 시 돼서 칠류 동사의 aorist가 됐죠. 요거는 S aorist.
그 다음에 요거 불규칙 아까 했지. 우리 타가 티타티 됐는데 이게 아타시 됐고, 데띠가 아다시 됐고, 빠하띠가 빠하시, 그지? 요래 됐지. 이거 다 불규칙입니다. 그지?